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버 한자친구 엄진철입니다. 한자 능력 검정시험 5급 1일 학습으로 2를 도에서 익힐 연까지 조합 한자를 통하여 한자를 쉽고 재밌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도자는 이를지 플러스 칼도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면 붙을 착을 써가지고 도착, 이를 도에 부수는 요 칼도부수에 찾아야죠. 이를 도 쓰는 필수를 보면 이를지 변에 성칼도방을 쓰면 되죠. 칼도가 변형이 되면 오른쪽 방에 오면 성칼도를 써야 됩니다. 그 다음 홀로독, 홀로독자는 개견 플러스 벌레 촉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근데 이 자를 우리 학생들이 나라 이름 촉자로 이제 많이 배우게 되죠. 활용 단어를 보면 설립을 써가지고 우리가 독립, 부수는 요 개견 부수죠. 쓰는 필수는 개견이 변형이 된 개사순록변에 벌레 촉자를 쓰면 되겠네요. 요 홀로 독자는 약자가 있죠. 약자는 개사순록변에 벌레 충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떨어질 락, 떨어질 낙자는 요 풀초 플러스 물이름 락이 조합이 된 글자죠. 그래서 락이라는 음은 요 물이름 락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면 임엽을 써가지고 우리가 낙엽, 부수는 요 초두부수죠. 쓰는 필수는 풀초가 변형이 된 초두에 물이름 낙자, 물수가 변형된 삼수변에 각각 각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밝을랑, 밝을랑자는 어질양 플러스 달월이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랑이라는 음은 요 어질양, 양이 랑이라는 음을 냈다는 걸 아실 수 있죠. 활용 단어를 보면 밝을 명을 써가지고 우리가 명랑, 성격이 명랑하다 뭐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발월부수, 쓰는 필수는 요 어질양에, 어질양을 또 좋을 양이라고도 하죠. 그 다음 오른쪽 달월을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찰랭, 찰랭자는 얼음빙 플러스 하여금 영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요 얼음빙을 우리가 쉽게 속설 훈음으로 이수변이라고도 합니다. 활용 단어를 보면 대접할 배를 써가지고 우리가 냉대 또는 뭐 찰한을 써가지고 한냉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얼음빙 부수, 쓰는 필수는 요 이수변에 또는 뭐 얼음빙 변에 하여금 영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어질양, 어질양자는 요 삐친별 플러스 그칠 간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면 마음 심을 써가지고 우리가 양심, 요 어질양 할 때 리을양이 첫 음절 오면 두음법칙 적용하는 거 알죠? 마음심이 오면 양심, 조로가 오면 양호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요 그칠간 부수, 쓰는 필수는 요 삐친별에 그칠 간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헤아릴 양, 헤아릴 양자는 가로알 플러스 무거울 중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면 바탕질을 써가지고 우리가 질량 또는 무거울 중을 쓰면 우리가 중량 이럴 때 사용하죠. 요 헤아릴 양의 부수는 요 마을리 부수에서 찾아야죠. 쓰는 필수는 요 가로 아래 그 다음에 가로에게 마을 리자를 쓰면 되죠. 그 다음 봅니다. 나그네려. 나그네려자는 깃발언 플러스 사람인 두 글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나그네려에서 요 깃발 아래에 사람인 지금 두 사람을 표현했지만 여러 사람이 깃발 아래로 모여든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 나그네려는 우리가 군대에서도 많이 사용하는데요. 여단이라고 할 때는 요 나그네 려자를 씁니다. 활용 단어를 보면 손객을 써가지고 우리가 여객 또는 단일행을 써가지고 여행 뭐 이럴 때 사용하겠죠. 부수는 요 모방부수, 쓰는 필수는 요 모방의 사람이네. 여기까지를 잘 보셔야 돼요, 우리 학생들이. 여기까지가 바로 요 깃발언이라는 글자죠. 요 아래에 들어가는 글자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요 깃발언을 잘 이해하면 여러 어떤 한자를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요 사람인 두 글자를 이렇게 표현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성씨씨를 쓰면 안 됩니다. 삐친, 오른갈고리 삐침파에. 그래서 여기 한 사람, 여기 한 사람. 그래서 두 사람을 표현한 거죠.
그 다음 지날역. 지날역자는 다스릴 역 플러스 그칠 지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근데 요 다스릴 역도 옛 책령역자의 고자예요. 옛날 글자. 근데 이제 역이라는 음은 요 다스릴 역이 지날역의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면 사기, 사를 써가지고 우리가 역사, 니을역이 첫음절음 이응역 쓰는 거 알죠? 부수는 그칠지부수, 쓰는 필수는 요 다스릴 역자는 언더칸에 벼와 두 개에 그칠 지자를 쓰면 되죠. 이제 책령역자는 요 아래에 그칠지를 빼고 해일을 쓰면 우리가 이제 책령역이라는 글자죠. 그 다음 봅니다. 이길연. 이길연자는 요 실사 플러스 가릴 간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면 익힐 습을 써가지고 우리가 연습, 니을연이 첫음절로 이응연 되는 거 알죠? 연습 또는 가르칠 훈자 쓰면 훈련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요 실사 부수, 쓰는 필수는 요 실사변에 가릴 간자를 쓰면 됩니다. 이제 후대 가릴 간자는 요 앞부분에 제방변에 이렇게 쓰죠. 가릴 간. 옛날에는 요 오른쪽만 해도 가리다는 뜻인데 후대에 뜻을 명료하게 하기 위해서 손이 더 추가되죠. 오늘 배운 5급 일일학습 한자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을도, 홀로독, 홀로독의 약자 있죠. 개사순록변의 벌레충. 또 홀로독의 약자를 쓸 수 있는 학생들은 나중에 다을 촉자, 뿔각변의 오른쪽은 똑같은데요. 우리가 이럴 때 약자 쓰시고 그러면 다을촉도 뿔각의 벌레충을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이 조합 한자를 통해서 배울 때 왜 조합 한자로 하면 한자가 쉽냐면 요 개견의 어떤 모양이 왼쪽 변에 오면 이렇게 개사순록변이 된다는 것을 아시면 쉬워요. 그 다음 떨어질 낙도 보면 요 풀초가 본 풀초가 변형이 돼서 이렇게 초두 윗부분에 올 때는 이런 모양이구나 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 다음 밝을락, 찰랭, 어질량 또는 뭐 조울량, 헤아릴량, 나그네려, 진할량, 익힐량. 제가 가리키는 한자의 훈음을 우리 학생들이 큰소리 읽어보세요. 이자의 훈음 뭐죠? 이를 도죠. 이자의 훈음은 밝을 랑이죠. 이걸 랑인데 양으로 쓰는 학생들이 의외로 많아요. 밝을 랑. 이자의 훈음은 헤아릴 양이죠. 양이죠. 헤아릴 양. 이자의 훈음은 진할 역이죠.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딱 한 번만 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